할렐루야. 음, 오늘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어, 새벽을 함께 깨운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기대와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믿음 가운데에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오늘 이 목요일 새벽도 주님 전에 나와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내게 구원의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악을 행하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사람들로 우리를 세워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도와주시고 기도함으로 순종함으로 우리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또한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고 친절하게 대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지방과 교회와 그리고 어, 연회와 그리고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나라와 영광을 선언할 수 있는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개인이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 가정이 온전해지게 도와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한 놀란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왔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셔서 주의 거룩한 영으로 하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구 장 그 참혹한 십자가에 이백육십구 장 찬송드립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이 눈물 다 너희도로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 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 이백육십구 장입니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오늘도 온종일 찬양으로 또한 기도로 우리가 충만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호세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시작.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도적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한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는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 내가 나의 그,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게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같음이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 주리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사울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려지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 우리 구약성경 호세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숨김없이 돌아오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와 지금 대화하는 장면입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대화의 체를 하는 그런 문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과의 이 관계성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크게 두 가지 영적인 자세를 갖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거죠. 이게 소선지자서에 통해서 깨닫는 것은 첫 번째 뭐냐 하면 온전한 회개입니다.
따라합시다. 온전한 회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에게 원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아예 죄를 안 짓고 결백하고 무흠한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떨 때는 불가항력적으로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게 의도든 그렇지 않든 간에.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회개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러지 아니 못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선지자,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잖아요. 우리가 구약의 파노라마 할 때 선지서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아니하면 뭐예요? 쫓겨나리라. 이게 뭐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죠. 왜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온전하게 회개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자, 두 번째 자세는 뭐냐면 온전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기억하세요. 회개와 믿음이 오늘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게 하는 그런 영적인 모습은 바로 회개하는 모습, 온전한 믿음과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면 말씀이 우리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어요. 자, 일 절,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읽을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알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쌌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아멘. 내가 누굽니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당신의 자녀들을 치료하려 할 때, 치료 다른 말로 뭐예요? 구원하시고자 하실 때 그런 말이죠. 회복시키고자 하셨지만 에브라임은 뭘 상징한다 그랬습니까? 북이스라엘의 대표 지파라 그랬죠. 그러니까 에브라임 하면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죄와 악이, 여기 사마리아는 뭐예요? 결국은 북이스라엘이 나중에 멸망당해가지고 그 땅이 앗수르에 복속된 다음에 뭐죠? 이렇게 사마리아 땅이 되잖아요. 뭐 땅은 똑같은 겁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죄와 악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고 도둑질하고 떼를 지어 노략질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셨다 그런 것은 이스라엘이 그죠? 범죄했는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뭐요? 그 앞에서 그들은 전혀 마치 죄 안 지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처럼 그렇게 뭐요? 자기 결백한 것처럼 그렇게 거짓된 행위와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대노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절 사 절 시작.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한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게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아멘. 이런 겁니다. 자, 그들은 악을 행하고 거짓을 행함으로 왕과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이 말이 뭐죠? 그들이 죄를 지으면 먼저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 안 한 것처럼 그들의 지도자들에게 왕들 앞에 태연하게 그렇게 거짓된 모습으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요? 어? 어, 왕을 기쁘게 했지만 이거는 다 위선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 영적으로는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서 왕 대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 되는데 마치 뭐예요? 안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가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다 간음한 자라. 영적인 간음이라 그랬죠. 물론 육체적인 간음을 다 내포하는 겁니다. 타락하고 오염된 겁니다. 오늘 본문에 되니까 화덕이 많이 나와요. 계속 나옵니다. 이 화덕이 뭘 상징하는 겁니까? 불이 없을 때는 그렇지만, 그죠? 얘가 이제 그 안에 숯이 있고 불이 하면 멀겋게 달구어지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지금 은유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음모와 욕망으로 그들이 달아올라 가지고 벌겋게 달구어진 화덕처럼 지금 북이스라엘 상황이 그렇게 흥분되어 있고 고조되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화덕은요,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그들은 지금 뭐요? 죄로 말미암아 그런 타락과 교만으로 말미암아 지금 달궈진 그런 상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시작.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거는 부정적인 거죠. 지도자들이 정신이 온전해야 되는데 그들은 술 취함으로 말미암아 뜨거워지고 병이 있고 또 왕은 오만한 자들과 악수하는도다. 시편 기억나죠?
시편, 복 있는 자는 뭐요? 악인의 길을, 오만한 자의 자리를 앉지도 않고 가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상종하지 말아야 되는데 상종하지 말아야 될 그 사람과 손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 깨달으라는 거죠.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는 거죠. 육 절 칠 절 시작. 그들이 가까이 올 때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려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아멘. 계속 나오죠. 화덕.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불은요, 권력이고 힘이고 은혜예요. 여러분. 지금처럼 여러분, 그죠? 불이 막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은 불씨를 꺼지지 않기 위해서 계속 뭐예요? 어? 이, 이 불을 계속, 뭐 지금처럼 성냥이 있냐 라이터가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는 나중에 소위 말하는 부싯돌이 이제 발견이 되고 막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나 귀한 그런 은혜인데 더 이상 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얘들은 지금 타락하고 죄와 분노로 말미암아 벌겋게 달궈진 그런 상황에 화덕 같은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재판장들을 삼키며 왕들을 다 엎드려지게 하며, 중요한 것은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밀양감리교회와 우리 경찰청 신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우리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다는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이 뭐예요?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어저께 나왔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번제와 제사가 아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인애. 너희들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런 어? 그런 마음, 사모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이라 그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형식적인 그런 종교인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자, 팔 절 시작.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여러분, 전병은 과자로 해석하면 됩니다. 뭐 부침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한쪽이 익으면 나중에 뭐예요, 여러분? 뒤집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야 뭐예요? 골고루 익는 겁니다. 안 뒤집어지면, 안 뒤집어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타버리죠. 못 쓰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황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들이 성장하고 성숙해야 되는데 그대로 그냥 있는 것에서 눌러 앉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들은 뒤집지 않은 변정, 전병이라는 것은 새까맣게 타버려가지고 결국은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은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 십 절 시작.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정신 못 차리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진노와 채찍이 이방 세력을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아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남유다는 뭐예요, 여러분? 응? 바벨론, 그리고 저 밑쪽에 응? 우리 애굽, 나중에는 뭐 바사, 뭐 헬라, 뭐 다 나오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그들은 그렇게 외세를 침략을 당하더라도 정신 못 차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여러분 성경에서 백발은 뭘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와 어떤 권능을 상징하잖아요. 노인들이 백발이 허옇게 됐지만 지혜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의외로 그들은 교만하여서 계속해서 나오지만 십 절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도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하지도 않는 고집불통의 그런 타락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누가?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해서 신뢰하지 않는 이스라엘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과 신앙의 첫 단계는 뭐다? 회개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하면서 행여나 부지불식 중이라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범죄한 일이 있으면 함께 하나님께 회개의 무릎을 꿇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단락입니다. 계속해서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그런, 그런 범죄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시작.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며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여러분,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이죠, 그죠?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여러분, 새도요, 우리가 보통 뭐 새대가리라 뭐 이렇게 하지만 뭐 닭대가리지만 이게 잘 모르는 소리입니다. 굉장히 명석하고 똑똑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은 비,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으로 향하고 앗수르로 간다. 이 말이 뭐예요? 지금 에브라임이 북이스라엘이 가야 될 방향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의 권력을 귀 기울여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는 것처럼 그 당시에 애굽이나 앗수르는 힘 있는 나라잖아요. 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데 하나님 향해서는 전혀 하지 않고 그저 세상 사람들 마치 세상에서 구원이 있는 것처럼 기웃기웃거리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여러분 이 길로 가지 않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십이 절.
시작. 그들이 갈 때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신 못 차리고 계속해서 세상을 향하니까 그물을 쳐가지고 당연히 걸리겠죠. 그래가지고 그들을 심판하고 징계하시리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의 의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단락이거든요. 십삼 절 시작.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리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로다 화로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고 그릇 행하고 범죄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여러분 우리가 호세아 선지자는 소선지자잖아요. 아는 것처럼 선지자들이 뭐예요? 소선지만 열두 명, 대선지자는 다섯 명입니다. 즉 뭐예요? 구약 성경 가운데 열일곱 권이 선지서라는 것은 절반입니다. 여러분 거의 구약 성경의 대략 절반을 선지서인데 하나님이 매 시대마다 선지자들을 주의 종을 보내줘가지고 회개하라. 너희들이 따라야 될 것은 세상이 아니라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이고 말씀이다 라고 하더라도 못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선지자들의 마음이 오늘은 목회자인 저의 마음입니다. 사실은 제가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설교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보세요. 거의 어떻게 보면 좀 두리뭉실하고요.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 좀 딱딱하고 좀 힘들지만 한 절 한 절 다 강론하잖아요. 이게 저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주제 설교가 아니라 강해가 쉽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수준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약에는 선지자들, 지금은 주의 종을 보내주셔가지고 주의 사자 목사님들이 말씀을 증거하는데 안 들어. 그리고 그냥 듣고 귀만 즐거운 거예요. 말씀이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하지 못하고 우리 삶의 거룩한 변화와 성장과 성숙으로 못 나간다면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죠. 다시 한번 더 여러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사 절 시작. 성심으로 나를 부르짖지 아니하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지도 않고 저 기도하지도 않고 그냥 뭐요? 불순종과 거역을 일삼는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의 모습이 오늘도 이 한국교회 성도의 모습이 되지 않아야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오 절 시작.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뭐요? 하나님은 끝까지 그 사랑을 포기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아수르를 향하고 애굽을 향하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히 뭐예요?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말씀하잖아요. 얘들아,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향해야 되고 세상을 향한 열심이 아니라 여호와를 향한 열심을 품어야 된다. 돌아오라 하던데 그들은 뭐예요? 여전히 악을 행하는 그런 반복적인 죄악 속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을 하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식과 이성과 이런 걸 주셔서 과학이나 의술이나 이게 엄청나게 좋아졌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는 불신앙과 불순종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이 여러분 이 유튜브도요 너무 좋은 거잖아요. 근데 뭐예요? 유튜브 때문에 현장 예배를 안 가요. 집에서 예배 드리면 되지 뭐. 아우 막 응? 사람들 스트레스 받는 거 싫고 뭐 주차하는 것도 싫고 뭐 그냥 그 뭐 밥 한 그릇 먹으려고 이런 식으로 공동체성을 무너진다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과 나와만 건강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너, 우리 공동체가 건강해야만 천국이 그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자, 십육 절 읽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시작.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려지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성경 보니까 돌아온대요. 근데 높으신 자에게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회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뭐냐? 제가 어저께도 얘기했죠. 시트 워머가 되지 말고 어떤 warmer? Heart warmer가 된다는 거죠. 워머는 따뜻하게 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예배 들어가면 여러분이 앉아있는 자리는 따뜻해지는 겁니다. 이게 시트, 자리만 데피는 거예요. 이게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찬양하다가 말씀 듣다가 찔림이 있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뭐예요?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마음에 불이 확 임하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주의 몸된 교회를 떠나서는 안 되네. 내가 주의 몸된 또 우리 직장 신회를 지켜야 되네. 그런 마음이 회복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뭐예요? 불순종하니까 그들은 애굽 땅에서, 저 뭐 세상에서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순종하자. 우리가 때로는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초지일관 하나님의 길고 말씀을 하면 나중에 세상 사람들이 다 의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예요? 교회 다닌다 그러면서 할짓 못할짓 다 하고 술 다 마시고 부정 다 행하고 그냥 뭐예요? 세상의 쾌락과 오락 다 그가면서 주일날 옛날에 여러분 영화에 보면 투캅스인가요? 박중훈이 나오고 안성기 나오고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보면요, 뭐 경찰 이야기하면 그 부정부를 하다가 주일날 되면요 자기 마누라 데려가가지고 이러면서 영화의 장면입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의 그런 맛과 멋과 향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아니잖아요. 오늘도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여러분의 섬김과 사랑을 통해서 그들이 감동 받아서 주님께로 주의 몸된 교회와 신회로 달려나올 수 있는 은혜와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함께 깨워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진정한 회개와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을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신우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은혜 받았으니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의 그물을 내릴 때에 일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가 잡히고 그 두 배에 가득하지만 침몰하지 않았던 그런 충만한 완전한 축복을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온종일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오늘 경찰청 신우회가 있는데 하나님 직장 선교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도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이 환절기에 우리 성도들 건강을 채워주시고 특별히 우리 막내 해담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회복하고 있는데 완전히 회복하여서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우리 어린아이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주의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